안녕하세요, 알제이T입니다. 2학기 기말이 끝날 쯤이면 개정판들이 많이 쏟아지죠. 새 단장을 좀 하는 편인데요. 보통은 몇몇 문제만 바꾸거나 책 표지만 살짝 바꾸기도 하죠. 근데 최근에 YES24에서 구문책을 검색하다 보니 이렇게 천일문 트레이닝북이 보이더라고요. 또 천일문 시리즈들이 표지도 바꾸었고요. 매번 있는 평범한 변화일까요? 아니면 정말 확 바뀐 걸까요? 천일문은 많이들 보는 구문책이지만 왜 봐야 하며 어떻게 봐야 하는지 궁금증을 주기도 하는 책이죠. 구문이라는 게 중등 저학년이면 공부의 필요성을 잘 못 느끼고요. 왜냐하면 복잡한 구문으로 구성된 지문으로 독해 연습을 안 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전에 이 영상에서 천일문 공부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. 제가 올린 영상 중 최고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고요. 일단 이 영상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드리면 복잡한 문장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패턴으로 분석하는 것, 그게 구문 파악력이라는 거고요. 또 107개의 유닛에 1001개의 문장으로 구성된 이 책을 4가지 접근 방식, 그러니까 단어 암기, 패턴 암기, 암기 후 연습, 이해 후 연습, 이렇게 4가지 학습 포인트를 설명해 드렸죠. 그리고 여러 차례 반복하는 방법과 다른 책도 병행하는 방법까지 아주 세세하게 설명을 드렸죠. 근데 이번 천일문 개정판은 제 생각보다 많이 바뀌었는데요. 아무래도 제 영상이 약간이나마, 아주 약간이나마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제 생각이고요. 가장 두드러지는 변화는 바로 트레이닝 북이죠. 쉽게 말해 3800제나 그래머 인사이드처럼 워크북 같은 게 생긴 거죠. 이전에도 비슷한 문제집은 있었지만 21년 개정판은 상당히 다른데요. 워크북이 다 그렇지만 보통은 숙제용이고요. 공부한 걸 반복, 연습하고 확인하는 시스템인 거죠. 근데 이 트레이닝 북이 유용할 수 있는 게 일단 천일문이 구문서이긴 하지만 문법서이기도 해서 각 유닛의 학습 접근법이 다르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그냥 해석만 시도하는 게 아니라 각 유닛마다 뭘 공부해야 하는지 꼭 필요한 학습사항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각 유닛마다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건지 옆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다면 공부하기가 힘들어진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지금 공부하는 방식이 맞는지 알려주는 그런 어떤 지표가 있다면 좋겠죠. 다시 말해 각 유닛의 핵심 포인트를 문제 형식으로 질문해주면 정말 좋겠죠. 즉 문제풀이를 통해 내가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책, 그게 바로 트레이닝 북이라는 겁니다.
이전에 천일문은 구문파악과 그 독해 연습이 주를 이루는 책이라서 독해 위주로 출제되는 수능형 문제에 유리할 수 있는 책이지만 어법과 서술형이 중요한 고등 내신에서는 좀 취약할 수 있는 책인데요. 하지만 이번 천일문 트레이닝북에서는 보시다시피 어법 문제와 서술형 대비 조건 영작까지 트레이닝 시키고 있죠. 쉽게 말해 각각의 구문을 어법과 서술형에 접목되는 그런 연습을 트레이닝북을 통해 할 수 있게 됐다는 말입니다. 즉 내신 대비용 어법과 서술형 기초 쌓기에도 아주 좋아졌다는 거죠. 또 하나의 변화가 있는데요. 천일 비급이죠. 해설지요. 제 경험으로는 개정판 이전에 대다수의 학생들이 천일 비급을 거의 보지 않았죠. 한 번은 한 학생이 와서 뭐 자기 거 잃어버렸다고 제 걸 달라고 한 적은 있기는 있었고요. 사실 본 교재의 설명과 비슷하고 또 크기도 작아서 단어장 같은, 그러니까 미니북 같은 느낌이라서 보기도 좀 불편하고 그냥 정답지 수준이었죠. 근데 이번 개정판의 천일 비급이 상당히 커져서 본책과 크기가 같고요. 설명 분량도 무척 늘어났죠. 자이나 마더텅 같은 기출 문제집이 문제보다 해설지가 더 두꺼운 책들인데요. 이번에 천일 비급도 상당히 해설지에 신경을 쓴 듯한 느낌입니다. 이렇게 되면 원래 혼공이 어려웠던 천일문이 다들 인강을 많이 물어보셨거든요. 트레이닝북과 맞물려서 천일 비급 설명까지 잘 활용하면 자기 주도나 혼공을 하는데 무척 쉬워질 수 있죠. 또 다른 개정판의 변화가 있다면 예문의 변화인데요. 영어의 모든 문장을 1001개 패턴으로 압축한다면 정말 하나하나마다 중요한 문장으로 구성돼야 하겠죠. 구버전에서는 옛날 문법책에 많이 나왔던 그런 예문도 좀 있었고 또 인물의 명언 등등도 나왔었는데요. 이렇게 되면 수험서 예문이 살짝 아닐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수능이나 모의고사 기출 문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고요. 반복적 요소가 있는 문장들은 좀 빼버렸고요. 또 각각의 구문적 특성을 가진 독특한 문장으로 대체가 돼서 학습하기에 좀 더 나아졌죠. 여기 보시다시피 빨간색은 이전 구버전에 있던 문장이고요. 여기 초록색은 이번 개정판에 나온 새로운 문장들이죠. 대략 40% 정도 바뀌었다고 하던데요. 이러면 더 학습의 압축적인 예문에다 신선한 느낌도 더해지겠죠. 그 외에 큰 변화는 아니지만 각 유닛마다 빈출과 중요도 표기가 추가되어 있고요. 그러면 빈출도가 높은 것 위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더 효율적일 수 있고요. 또 리스닝을 하면서 암기할 수 있도록 QR코드도 붙여놨죠. 개정판 천일문 공부법은 본질적으로 기존 공부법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 이전에 제가 올린 영상 설명 그대로 패턴 암기와 활용이 핵심인 거죠.
다만 개정판이 나왔다면 좀 더 색다른 공부법이 가능해지는데요. 첫째, 구문을 왜 공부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막막하다면 본책에 나온 각 유닛의 설명을 읽고 나서 각각의 예문들을 해석해 본 다음 트레이닝북에서 문제를 풀어보게 되면 내가 제대로 공부했는지 학습 포인트를 제대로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즉, 문제를 통해 구문 포인트를 재확인할 수 있고 또 문법 문제나 서술형 조건 영작까지 연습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둘째, 해설지에 해당하는 천일비급을 활용하는 걸 잊지 마세요. 마치 자이나 마더텅의 해설지처럼 상세한 설명을 해주고 있거든요. 예전에 설명이 적어서 혼공시 답답했었는데 이번엔 세세하게 문장 구성 요소를 다 표시하고 있고요. 또 더 세밀하게 구문을 분석해 놓고 있거든요. 천일비급을 제대로 활용하면 혼공의 답답함을 많이 덜어줄 수 있을 겁니다. 천일문 시리즈는 예비 고1부터 고등학생용 구문학습서죠. 또 이 책은 중학영어와 고등영어의 본질적 차이를 보여주는 책이기도 하고요. 여기 표를 보시면 고등학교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추상적으로 글이 계속 바뀌고요. 쉽게 말해 고3의 경우 80%가 눈에 안 보이는, 즉 머리로 상상하거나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문장으로 바뀌죠. 게다가 한 문장당 알고 있어야 하는 구문의 개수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에서 많게는 5개까지 늘어나죠. 아무리 단어를 많이 알아도 구문 파악이 안 되면 내용 파악이 안 되게 되는 원리죠. 중학교 영어에서 고등학교 영어로의 다리를 이어야 합니다. 대비가 되지 않으면 건너갈 수 없고, 만약 그 구문의 큰 강을 넘어가지 못한다면 아마 창작 독해, 뭔 말은 알겠는데 점점점 독해가 돼버린다는 겁니다. 고등학교 영어 공부가 현기증 나기 전에 미리미리 구문 파악 연습을 해 놔야 합니다. 또 그와 맞물린 문법과 서술형까지 미리미리 대비해 놔야 합니다. 게다가 독해력 향상을 위해 계속된 구문 연습이 있어야겠죠. 영어 공부가 막연하게 보인다면 세부적으로 분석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디테일한 부분이 모이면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하니까요. 오늘 하루 막연하게 공부한 듯한 이 노력의 조각들은 나중에 여러분들의 큰 꿈을 위한 구체적 과정이었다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.